어, 창고.
네, 창고에 박도현 대원이 있습니다.
앞에 타겟 한 명.
예.
격납고 입구에 대기. 대기.
오, 대기. 아, 다 숙이는구나.
오. 타겟. 사살. 내가 파이컷을 볼게. 대기 엄호해줘.
오, 파이컷 얘기를 하네.
오,
조금씩 각도를 줄여 나가는 거예요.
내가 파이컷을 볼게. 대기 엄호해줘.
제가 밖에서 언뜻 봤을 때 대항군은 엄폐물이 있지만 우리는 엄폐물이 없습니다. 그래서 밖에서 최대한 사살을 하고 들어가자.
어. 와.
한명 사살.
아, 박도현 보스. 오유, 오! 오, 와, 일 대, 와, 무섭다.
세다. 장난 아니다.
기존의 대항군이 아니에요.
네. 와. 와, 방향을 바꾸고.
어. 어, 맞았다. 어.
오, 가슴팍 명중했어요.
포스 사망.
오, 다행이다.
클리어.
역시 총은 최용준.
와, 십육 분 오십이 초가 남아있어요.
우리 UDT보다 살짝 느립니다, 지금.
살짝 느리죠?
예.
들어와서 봐줘. 다. 경계.
난 입구 쪽에 남을게.
폭발물 해체. 어머. 어머.
자, 폭탄 제거해야 됩니다. 자, 이게 첫 번째 폭탄이고요.
총기 이격시켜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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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왜?
대항군이 추가적인 뭐 활동을 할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 추가적인 활동을 미연에 방지를 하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총기, 무기들을 다 이격을 시켰고.
아.
실제 작전처럼 생각을 한 겁니다.
그렇죠.
그러네. 혹시나 총 맞은 척하고 다시 일어나서.
맞아, 맞아. 아, 예.